성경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이며 그 몸의 각 지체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 우리는 그 몸에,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임이라. 창세기 십삼 장과 십오 장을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을 땅의 티끌만큼 그리고 하늘의 별만큼 많게 해 주겠다 약속하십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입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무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어, 그런데 여기 네 자손이라 하신 이 자손은 자손들이라는 복수가 아니라 자손이라는 단수인데 이를 어, 사도 바울이 이렇게 풀이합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을 많게 주겠다 하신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어, 따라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어, 하늘의 별처럼 많은 그 자손은 어, 곧 그리스도 및 그리스도 안에 포함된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들 모두를 지칭하는 집합명사로서의 자손인데, 어, 이는 우리를 포함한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들 모두가 그리스도께 속한 한 몸으로, 어, 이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머리인 그리스도와 그의 지체인 우리로 이루어진 한 몸, 즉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교회를 의미하는 어, 우리 기독교의 한 몸 사상입니다. 어, 지금 얘기하고 있는 한 몸인 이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신, 그래서 결코 없어지지 않는 전 우주적인 무형의 하나인 교회를 말하는데요.
많은 이들이 우리가 출석하고 있는 눈에 보이는 어, 지역 교회 공동체를 이 무형의 교회와 혼동하는데 아, 이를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지역교회 공동체에는 가라지들도 섞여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부분이 가라지인 공동체도 주위에 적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을 보면 교회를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 하는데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인 이 무형교회, 무형의 교회를 피로 사신 거지 지역 교회 공동체를 사신 거 아니에요. 만일 교회, 지역 교회 공동체를 피로 사신 거라면 없어지면 안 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교회나 안디옥 교회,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같은 어, 그런 교회 공동체들도 어, 지금은 어, 없잖아요. 그렇죠? 다 사라졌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반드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그 무형의 교회에 반드시 속해야 합니다. 아무리 지역교회에 속해 있다 해도 그리스도께서 피로 사신 이 교회에 속하지 못한다면 그에게 구원은 없는 거지요. 어, 꼭 명심해야 하는데, 어, 그렇다고 지금 뭐 교회 공동체가 필요 없다는 거 아니고요. 그곳을 통해 함께 모여 예배도 하고 공부도 하고 또 필요한 여러 가지 일들도 해야 하니 아, 당연히 필요하지요. 어, 나는 지금 교회의 본질에 대해 어, 말하는 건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이 무형의 교회에 속하기 위해 어, 다시 말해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의 지체가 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있는 것 조금 내놓고 하나님 가지고 계신 것 조금 내놓고 그렇게 해서 연합이 될까요? 하나님과 우리는 그렇게 각자가 가지고 있는 것 서로 섞어 하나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의 어떤 것도 하나님께 섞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분 앞에 우리가 죽어 부인되는 것뿐입니다.
어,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려면 당연히 우리가 부인되어야 합니다. 그러지 않고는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부인되고 죽어야 예수님의 지체로 연합이 됩니다. 자기가 살아서 펄펄 뛰고 있는 사람을 예수님의 지체로 갖다 붙일 수 없는 거지요. 어, 그런 사람은 지체로 붙여놔 봐야 지 뜻대로 하기 때문에 어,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 전체가 어지러워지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지체로 못 붙입니다. 죽여서 갖다 붙이든 붙여놓고 죽여가시든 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를 지체로, 그리스도의 지체로 붙여놓고 죽여가십니다. 어, 말씀을 통해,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환경이나 처지나 일들을 통해 우리를 십자가로 자기 부인의 자리로 이끌어 우리를 비우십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비워진 자리를 어, 당신으로 채우십니다. 어, 우리는 그렇게 그리스도로 채워져 어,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어 그의 지체가 되어 가는 거지요. 어, 이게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기 위해 이 땅에서 이루어야 하는 자기 부인, 어, 즉 우리 옛자의 죽음입니다. 어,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을 통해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한 그 죽음이 바로 이 자기 부인의 죽음이니까요. 우리도 이렇게 죽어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붙어 머리가 말씀하는 대로 움직이는 지체가 되는 거지요. 따라서 우리 모두는 이 땅에서 반드시 자기 부인의 죽음을 죽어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의 지체로 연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연합이 곧 영생입니다. 따라서 우리 믿는 이들이 이 역사와 인생 속에서 반드시 자각하고 확정하고 따라가야 하는 게 자기 부인, 즉 옛 자아의 죽음입니다.
어, 그렇다고 우리 모두가 다 같은 모양의 지체로 같은 일을 하는 건 아니고요. 어, 그리고 지체 간에도 어, 유기적으로 작용하는데 로마서 어, 십이 장 사 절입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어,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육 절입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어, 이래서 우리 믿는 이들 모두는 서로 서로가 지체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한 몸, 어, 오직 머리의 말만 따르고 그리고 세상에 믿는 모든 이들이 서로의 지체가 되어 유기적으로 작용하는 어, 그런 한 몸이 되는 것이요. 그런데요, 어, 이런데도 어, 하늘, 하늘나라에 가서 누구는 면류관 쓰고 누구는 개털 모자 쓰는 어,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는지요. 한 몸인데 서로서로 지체인데 어, 그런데도 이 땅에서 뭐 이리 이리 하면 하늘나라 가서 큰 상을, 더 큰 상을 받는다고. 어, 그건 그리스도의 몸에서 떨어져 나가 있는 어, 그런 인간들이 하는 소리인 거지요. 어, 그리고 그렇게 한 몸에서 떨어져 나가 개별적으로 자아를 챙기겠다고 나서는 이걸 과녁에서 벗어났다. 하마르티아. 어, 성경은 어, 이걸 죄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떨어져 나간 가지들은 모아서 불살라 버린다고. 어, 그게 지옥인 거지요. 어, 우리 각자를 어, 잘 살펴보십시다. 어, 지금 그리스도의 지체로 그분께 붙어 있는지, 아니면 아직도 그분의 몸 밖에서 어, 서성이고 있는지, 아니면 몸 밖에 있으면서도 붙어 있는 척, 어, 그렇게 스스로 쏟고 있는지. 어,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는 사도 바울의 권면대로 우리 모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 각자의 구원을 이루어 어, 나아가기를 어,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